이상영님, 호흡을 늘리는데 집착하지 않으니까 오 초, 오 초도 재미있게 느껴집니다. 그러니까 좀 집착을 비우시는 것도 좋아요. 호흡을 하는데. 너무 집착하면은 재미가 없어요. 예, 어떤 성, 막 그 자기도 알 수 없는 어떤 성취만 자꾸 이렇게 위해서 나아가다 보면은 되게 본질을 좀, 이- 그, 예, 어, 이, 이- 잃어버리고 이렇게, 어, 그 맛도 되게 재미가 없다. 근데 오히려 이상형님 같이 이렇게 내 초수에 만족하자 하고 그러다 보면 늘겠지 하고 이렇게 오 초 오 초로 이렇게 깨어서 몰입해서 하시면은 뭐든지 몰입하면 신바람이 나잖아요. 예. 작은 일도요. 막 궁시렁거리고 하면은 되게 신바람이 안 나가지고 시간 빨리 안 가나, 나, 나 이, 어, 이거 이거 말고 다른 거 더 의미 있는 거 해야 되는데 자꾸 이러면은 그 일에 집중을 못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신바람이 안 나고 되게 빨리 이 일은 내가 할 일이 아니고 빨리 그만둬. 나는 더 큰일 할 사람인데 막 이러면은 재미가 하나도 안 나죠. 그 다음 그 다음 이것만 찾고 있는 사람이니까. 호흡도 깨어서 한다는 것은 아까 오직 무심하게 단전만 바라볼 수 있어야 되지만은 이 초수 늘리는 데도 집착하지 마시고 본인 하고 있는 초수, 그게 그때는 제일 자명한 호흡 길이잖아요. 그거에 푹 빠져서 하시는 게 오히려 호흡, 호흡이 빨리 늘고 더 많은 그 짧은 초수라도 더 많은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어, 어떤 그게 지름길이 될 겁니다. 네, 이상형 잘하고 계시네요.